굴러가는데?
굴러가는데 뭐. <laughs>
오, 뭐야. 오, 얘 됐다.
야, 어떻게 꼈어, 꼈어. 됐어.
혼잣말이에요?
어?
혼자 말하고 혼자 대답하고 혼자 말하고 혼자 대답하고.
혼잣말이야. 혼잣말이야.
들긴 드는데.
아. 파이팅. 쏙 들어갔다. 랜덤.
너무 안 돼요.
잘 들어갔다.
머리 잡아야 되는구나.
어디까지? 우선은 저기는 막았어. 근데 이거 위 뒤에 있는 세 개도 다 가져와야겠는데?
그러게. 살살 가져와.
꽉.
잡아라. 머리가 잡히는구나. 몸은 절대 안 잡히는구나.
그러면 맨 아래층을 못 가져온다는 게 아쉽다.
아래층이 안 가져와지네.
됐다.
일로 놔라, 일로. 안 돼!
걸렸어, 걸렸어.
된다. 안 돼!
걸렸어. 오, 야, 좋다.
얘는 끌지 않았나?
예?
걔 가져올까 모르겠다.
가져올걸요?
가져와라.
걸렸어. 걸렸어.
일로 가져와.
오! 아!
얘 팝이다.
<laughs>
하나 더 가져올게.
저 아래도 가져오겠는데? 맨 아래.
아니야, 옆에 거.
쟤 안 되면은 밑에 거.
잘 잡았어. 안 샜어. 그렇지.
안 돼!
여기서는 안 가져오네.
가져와야 돼?
얘 가져와야 되지 않을까요?
걔?
아까 있는 거 가져와자?
쟤 말고?
네?
걔를 빼야겠다. 빠지나? 들어갔다.
들어갔어.
안 잡으면 안 돼. 잡긴 잡네.
뺐다.
여기다가 좀 놔라.
됐어. 오, 됐어, 됐어, 됐어. 야, 그래도 금방 뽑았다. 하고 들었다.
들긴 드네. 아까는 안 들었잖아. 일로 가져와. 거기다 놓겠다.
아, 그 다음.
하나 더 가져와야 되는 거야.
쟤 끄집어낼까? 옆으로 삐 떨어지네? 쟤만 빼면 옆에 있는 애 다 가져올 수 있는데.
근데 빠지나 마나?
깊이 들어가면. 들어가라.
어?
오, 꺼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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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냈어. 랜덤? 아니다.
어?
다시 들어갔네. 아니야, 그래도 끄집어냈잖아.
아까보다 집게 힘이 좋아진 것 같은데. 안 흔들려요, 얘 집게가 잘. 아까보다는.
랜덤 아니야?
아니야.
꽉 잡았어. 이번엔 안 놓치겠지.
흐르지 마라. 일로 가라. 일로.
아, 됐어.
아, 하나 더 가져야 돼.
야, 탑은 됐어. 쏙. 아니야, 들어갔어. 잡았어.
잡아라. 이거 가깝게 왜 안 됐었나 봐, 그럼?
꽉 꼈었어, 걔는.
여기다가
그렇지. 아우.
하나 더 가져야겠다. 여긴 막은 거야.
들어갔다. 돌아갔다. 아, 귀 빼.
아, 쟤는 안 되겠다.
예?
앞에 있는 거?
쟤 여기서 봐봐. 쟤도 돼.
아, 제.
그지?
돌아가라.
돌아갔어. 잡았어. 꽉 잡았다. 이번에 될 수도. 오, 잠깐만. 잡아, 잡아.
여기다가.
가져와, 가져와. <laughs>
당황스러워. <laughs> 몸 잡으면 되나? 왜 내려가다 말아?
됐어, 됐어.
<laughs> 왜 돌았어, 한 바퀴.
왜 안 되냐?
왜 끝까지 안 내려가?
그러게, 머리 한 번 더 해볼까? 안 그러면 딴 거 가져야 되는데? 아까 내려가다 말았어. 저기다.
아, 얘 안 되네.
탑이다. 다른 거.
제 끝에 있는 애 그래도 좀 끄집어냈었는데.
아니야.
안 닿아요, 돼.
한 번만 더 가봐.
옆에 있는 애가 나.
잡을 것 같은데?
어, 해봐. 가까워야 돼.
됐다.
잡았다.
이번에 끝내자.
가까워야 돼.
끝내자.
랜덤?
아, 이번에는 되겠다. 얘를 살짝, 아, 깊게 잡으니까 눌러버리지. 정답이 없지, 근데.
혼잣말이에요?
어?
혼자 말하고 혼자 대답하고 혼자 말하고 혼자 대답해.
혼잣말. 혼잣말. 아직 안 했어. 여보 있을 때 하려고.
어이구. 얘는 또 왜 또 이렇게 됐어?
그러니까 얘는 나오겠지.
좀 깊이 잡아야 되나? 아니면은
몸통.
얇게 잡는 게
아까 내려가다 말았어. 이거 봐.
됐어. 됐어.
아이, 귀여워.
귀엽네. <laughs> 돌려. 돌려.
어떻게 하는지 모르는데, 나 이거?
이렇게 해서 돌려야 돼. 이렇게.
한쪽으로.
그다음에 여기 이렇게 돌려야 돼.
굴러가는데 뭐. <laughs> 야, 하지 마. 박스가 아니네.
가운데 안 하고 뭉치기도 하더라고.
아!
좋아.
아, 근데 그거는 완전 사연의 소리 아니야?
이번에 들었다. 들었다.
막 이렇게 애매하게 가고 그냥 뒤로 보내요.
들어서 움직여.
좀 굴러가나.
어디야?
그러니까. 굴러가 버리네.
굴러갈 줄은 몰랐어.
그러니까.
좋아. 쏙, 쏙. 그 다음에, 그렇지. 들어서 옆으로 돌려. 좋아.
뭐야 이거?
누르면 된다고? 지금 살짝 걸쳐 있는데?
오, 잘 들어갔다. 들었다.
안 되면 어떡해?
들었어.
일단 해봐, 그냥?
이거 안 걸리네.
아, 이게 안 되네.
어?
저거는 뭐 돌아가나.
이건? 아니야, 안 걸렸어. 들었어. 들었어. 그렇지.
아유, 걸렸네.
아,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윤서 파자마.
<laughs> 안에 들어있는 거는 랜덤인가?
들어, 위로, 위로 올려서 들어.
아니요, 쿠로미예요 이거.
좀 더 빠졌어. 어우, 모퉁이 제대로 들었다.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아.
뒤에를 계속 공략해볼까?
그렇지, 그렇지. 이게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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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
아이고, 안 되네.
아주 좋아.
<laughs>
좋아.
아, 아닌 것 같아.
뒤로. 그렇지, 됐다. 아,
한 번 더.
아, 얼마 쓰는 거야, 이거?
아예 안 걸렸다. 들었어. 들었어. 아, 그러니까.
아까랑 똑같이 되네.
좋아.
무거운데?
덥지. 내가 잡아줄게. 들어. 오, 오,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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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파자마다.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오, 되게 무거워.
아, 무겁네.
어쩐지 무게감이 있어 보이더라고.
쿠로미다.
저 키티 봐.
와, 걔 뽑을래.
얘를 뽑아?
얘 한번 가져와 보고.
아, 야, 좀 얇게. 그래, 꽉 들어. 그렇지. 아, 셌다.
한 번 더 잡아? 은사가 잡아볼래?
그래, 이거 좀 들어줘. 아빠 손 바꿔줄게.
<laughs> 저거 뭐야?
아, 그렇지. 됐어! 됐어, 됐어. 엄청 크다.
이거 아무도 못 뽑았나 봐.
그러네. 얘는 옆으로 들면 안 되겠다. 좋은데?
대굴대굴 굴러간다.
좋은데? 그래서? 어? 이제 돌릴 수 있겠다.
아이고, 걸렸네.
들어갔어.
꼭 걸리나.
오, 돌렸어, 돌렸어. 돌렸어. 얘는 돌리면 빠지겠다. 여보 참 저기 잘 찍는다. <laughs> 돌려. 됐다. 돌리면 빠지네.
돌리면 빠지네.
돌리는 게 어렵지, 돌리면 빠지네.
아이고, 좋아.
담요 같아. 키티 담요.
학교 가져가.
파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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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워. 제대로 잡았다.
조절 못하네. 쿠로미를 가지고 와요. 딴 애를 가지고.
근데 안 드니까. 들어야지 뭘 시도를 할 텐데. 잘 들어갔다.
안 꼈다.
안 꼈어?
안 되네.
어.
돌아가네. 잡았어! 오! 얘 탑인데.
키티!
얘를 끌당하면 안 되겠지.
얘는 안 되죠.
끌당 해봐?
얘는 안 돼? 근데 그거 아니면 나는 안 보이는데.
한국어 안
솔직히 말해 나는 안 보이는데?
한국어 안 되나?
가져와봐, 끌당 해봐.
뭘 가져와 근데?
줘.
키티? 가져와봐.
가져와봐. 한번 끌당은 해봐.
얘 어떻게 올라나? 대각선으로 올라나?
가져오자.
오, 뭐야?
오! 얘 됐다!
야, 어떻게 꼈어, 꼈어. 꼈어. <laughs> 야, 안 된다는 말이 무색하게.
키티! 됐다, 아까 나. <laughs>
<laughs> 야, 이 웃긴다. 두 개 잡는다고? 두 개로? 이렇게?
빠질게.
오! <laughs>
끌당 한 번만 그럼. <laughs> 뭐 둘이 나를 그렇게 똑같이 쳐다보고 있어.
끌당? 아유, 끌당이 안 되나?
어!
<laughs> 아니, 내가 뭐가 돼? <laughs> 가자. <laughs>
하나 엄마 신고 하나 나 신고.
쿠로미? 그치? 안 걸리지?
아.
어, 안 걸리지?
가자.
어, 던졌는데?
대각선에서도 던지려면 한 번 더 던지나?
근데 이번에 오면서 던질지 모르겠다.
안 던지면 저 키티나 가져야 되나? 던져! 던져! 오! 한 번만 더, 한 번만 제발.
아,
좀 이쪽에서 잡아야 되나?
끌당. 좋다.
던져! 아,
됐어!
아, 쟤는 안 된다.
다나 안 다나 하면 보자.
그냥, 달겠는데? 응.
제가 좋은 거잖아.
오, 됐다!
오, 오,
오, 이거 저 고리에만 껴서 이쪽으로
아니면 얘를 그냥 눌러도 돼.
고리.
고리에는 끼자.
아, 고리에. 그래.
이렇게?
응.
좀 더 깊게. 왼쪽으로. 그렇지, 됐다.
됐다, 됐다. 오, 됐다!
됐다, 됐다.
<laughs> 그러게.
거울도 있어.
어, 거울도 있네.
이거 저거네?
어?
좋네.
엄마 거울 봐봐요.
뭐, <laughs> 얼굴이 나와.
야, 너 얼굴 나. 얼빵 나.
자, 리뷰를 해볼게.
<laughs>
이렇게 딱 열면은 거울이, 아, 거울이 나오나?
아니야, 나나.
하고, 이게 카드가 있어.
카드가,
이름 가렸어. 핸드폰이 있어. 이렇게 넓어요.
오.
오!
이쁘다. 귀여워.
예쁘네. 어.